꿈이 있는 사람과 꿈이 없는 사람은 삶의 만족도가 다릅니다. 삶의 만족도가 높아지길 바라는 드림메이커의 꿈 이야기. 당신의 꿈은 무엇입니까?
제 꿈은 여행을 여기저기 다니는 꿈이에요. 그냥 배낭 하나 메고 아무런 신경을 안 쓰고 한 달 또는 2달 정도씩 그냥 해외여행이나 국내 여행도 상관없이 그냥 여행을 다니는 게 저의 꿈입니다.
저는 꿈이 수의사입니다.
저는 일단 건강하게 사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좀 돈 걱정 없이 살고 싶습니다.
저는 제과제빵사랑 한식 요리사예요.
아, 제 꿈이요? 저는 남북 통일이 제 꿈입니다. 요즘 북미 정상회담도 성공적으로 개최되었고 전쟁 위험 없는 곳에서 살고 싶고 행복해지고 싶어서 남북 통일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